민법 조문 판례 2. 판례. 조세법률주의의 원칙상 조세법규의 해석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해석하여야 하고 법리적 이유 없이 확장 해석하거나 유추 해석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판례. 지방자치단체가 지방 당사자가 되는 이른바 공공계약이 사경제의 주체로서 상대방과 대등한 위치에서 체결하는 사법상 계약에 해당하는 경우 그에 관한 법령에 특별한 정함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적 자치와 계약 자유의 원칙 등 사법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된다. 판례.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배된다는 이유로 법률관계 당사자 간 상대방에 대한 권리 행사를 부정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신의를 공여하였거나 객관적으로 보아 상대방이 신의를 가지는 것이 정당하고 그러한 상대방의 신의에 반하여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정의관념에 비추어 용인될 수 없는 정도의 상태에 이르어야 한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 판례. 경제상황 등의 변동으로 당사자에게 손해가 생기더라도 합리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사정 변경을 예견할 수 있었다면 사정 변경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 따라서 계속적 계약에서 경제적 상황의 변화로 당사자에게 불이익이 발생했다는 것만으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강행법규를 위반한 자가 스스로 그 약정의 무효를 주장하는 것이 신의 측에 위배되는 권리의 행사라는 이유로 그 주장을 배척한다면 이는 오히려 강행법규에 의하여 배제하려는 결과를 실현시키는 셈이 되어 입법 취지를 완전히 몰각하게 되므로 달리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위와 같은 주장이 권리남용에 해당되거나 신의성실 원칙에 반한다고 할 수 없다. 판례. 주식회사가 영업의 전부 또는 중요한 일부를 양도한 후 주주총회의 특별한 결의가 없었다는 이유를 들어 스스로 그 약정의 무효를 주장하더라도 주주 전원이 그와 같은 약정에 동의한 것으로 볼 수 있는 등 특별한 사정이 인정되지 않는다면 위와 같은 무효 주장이 신의성실 원칙에 반한다고 할 수는 없다.
판례. 확정 판결에 기한 집행이 권리남용에 해당하여 청구 이의소에 의하여 집행의 배제를 구할 수 있는 정도의 경우라면 그러한 판결금 채권에 기초한 다른 권리의 행사, 예를 들어서 판결금 채권을 피보전 채권으로 하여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는 것도 허용될 수 없다. 이때 확정 판결의 내용이 실체적 권리관계에 배치된다는 점은 확정 판결에 기한 집행이 권리남용이라고 주장하며 그 집행의 불허를 구하는 원고가 주장, 증명하여야 한다. 판례. 단체 협약 등 노사 합의의 내용이 근로기준법의 강행 규정을 위반한다고 하여 그 노사 합의의 무효 주장에 대하여 예외 없이 신의칙이 적용이 배제되는 것은 아니다. 위에서 본 신의칙을 적용하기 위한 일반적인 요건을 갖춤은 물론 근로기준법의 강행 규정성에도 불구하고 신의칙을 우선하여 적용하는 것을 수긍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예외적인 경우에 한하여 그 노사합의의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에 위배되어 허용될 수 없다. 판례. 등록 디자인에 대한 등록 무효 심결이 확정되기 전이라도 등록 디자인이 공지 디자인 등에 의하여 용이하게 창작될 수 있어 디자인 등록이 무효 심판에 의하여 무효로 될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디자인권에 기초한 침해 금지 또는 손해배상 등의 청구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권리남용에 해당한다. 판례. 계약 자유의 원칙상 태아를 피보험자로 하는 상해보험 계약은 유효하다. 판례. 공익적 성격이 강한 사법인의 경우 법률이나 정관의 규정에 의해 단체 가입 및 탈퇴 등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 판례. 비영리 법인이 민법 제38조에서 비영리 법인에 관한 설립허가 취소 사유로 정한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에 해당한다고 하기 위해서는 해당 법인의 목적 사업 또는 존재 자체가 공익을 해한다고 인정되거나 법인의 행위가 직접적이고도 구체적으로 공익을 침해하는 것이어야 하고 해당 법인의 소멸을 명하는 것이 그 불법적인 공익 침해 상태를 제거하고 정당한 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제재수단으로서 긴요하게 요청되는 경우이어야 한다. 판례. 기존 회사가 채무를 면탈할 의도로 기업의 형태, 내용이 실질적으로 동일한 신설회사를 설립한 경우 기존 회사의 채권자는 이 두 회사 어느 쪽에 대해서도 채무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러한 법리는 어느 회사가 이미 설립되어 있는 다른 회사 가운데 기업의 형태, 내용이 실질적으로 동일한 회사를 채무를 면탈할 의도로 이용한 경우에도 적용된다. 판례. 민법상 재단법인의 기본재산에 관한 저당권 설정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정관의 기재사항을 변경하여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그에 관하여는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을 필요가 없다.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을 필요가 없다. 판례. 민법상 재단법인의 정관에 기본재산은 담보 설정 등을 할 수 없으나 주무관청의 허가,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이를 할 수 있다는 취지로 정해져 있고 정관 규정에 따라 주무관청의 허가, 승인을 받아 민법상 재단법인의 기본재산에 관하여 근저당권을 설정한 경우 그와 같이 설정된 근저당권을 실행하여 기본재산을 매각할 때에는 주무관청의 허가를 다시 받을 필요는 없다. 판례. 재단법인의 기본재산에 대한 강제집행의 실시로 재단법인의 정관 기재사항을 변경하여야 하는 경우에는 그에 관하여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어야 한다. 판례. 법인의 대표기관이 법인과 계약을 체결한 거래 상대방인 제3자에 대하여 자연인으로서 민법 제750조에 기한 불법행위 책임을 진다고 보기 위해서는 대표기관의 행위로 인해 법인에 귀속되는 효과가 대외적으로 제3자에 대한 채무불이행의 결과를 야기한다는 점만으로는 부족하고 법인의 내부 행위를 벗어나 제3자에 대한 관계에서 사회상규에 반하는 위법한 행위라고 인정될 수 있는 정도에 이르러야 한다. 판례. 민법 제51조 제1항 단서에 따라 법인의 정관에서 법인을 대표하는 이사인 이사장과 대표권이 없는 일반 이사를 명백히 분리함으로써 법인의 대표권이 이사장에게만 전속되도록 정하고 이사장을 법인의 회원으로 이루어진 총회에서 투표로 직접 선출하도록 정한 경우 일반 이사들에게는 처음부터 법인의 대표권이 전혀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사장이 거리된 경우에도 일반 이사가 법인을 대표할 권한을 가진다고 할 수 없다. 법인의 정관에서 이사들 중 대표권이 전속된 이사장이나 그 직무대행자인 부이사장을 법인의 회원이나 대의원으로 이루어진 총회에서 선출하도록 정하였고, 이러한 대표권이 전속된 이사장이나 그 직무대행자로 정한 부이사장이 없거나 결원이 있으며 이로 인하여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때에는 법원은 민법 제63조에 따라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법인의 대표권이 전속된 임시이사장이나 그 직무대행자인 임시부이사장을 선임할 수 있다. 판례. 민법상 법인의 정관에 대표권이 있는 이사만 이사회를 소집할 수 있고 다른 이사가 요건을 갖추어 이사회 소집을 요구하면 대표권이 있는 이사가 이에 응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도 대표권이 있는 이사가 다른 이사의 정당한 이사회 소집을 거절하였다면 이사는 정관의 규정 또는 민법에 기초하여 이사회를 소집할 수 있다. 판례. 민법상 법인에서 과반수에 미치지 못하는 이사가 정관의 특별한 규정에 근거하여 이사회를 소집하거나 과반수의 이사가 민법 제58조 제2항에 근거하여 이사회를 소집하는 경우에는 법원의 허가를 받을 필요 없이 이사회를 소집할 수 있다.
판례. 법원의 허가를 얻어 임시총회를 소집할 수 있도록 규정한 민법 제70조 제3항을 민법상 법인의 집행기관인 이사회 소집에 유추 적용할 수 있다. 판례. 주식회사의 이사는 이사회의 일원으로서 이사회에 상정된 안건에 관해 참부의 의사표시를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사회 참석 및 이사회에서 의결권 행사를 통해 대표이사 및 다른 이사들의 업무 집행을 감시, 감독할 의무가 있다. 이러한 의무는 사외이사라거나 비상근이사라고 하여 달리 볼 것이 아니다. 판례. 주식회사의 이사가 다른 업무 담당 이사의 업무 집행이 위법하다고 의심할 만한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방치한 때에는 이로 말미암아 회사가 입은 손해에 대하여 배상 책임을 면할 수 없다. 판례. 이사가 법령 또는 정관에 위반하거나 임무를 해태하여 회사에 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경우 임무 위반 경위 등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손해배상액을 제한할 수 있다. 판례. 회사 이사가 법령을 위배하여 회사가 손해를 입은 경우 이사가 회사의 손해배상 책임을 지기 위해서는 법령에 위배된 행위와 회사의 손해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어야 한다. 이사가 주주총회 결의 취소의 소를 제기하였다가 소송 계속 중에 사망하였거나 사실심 변론 종결 후에 사망하였다면 그 소송은 이사의 사망으로 중단되지 않고 그대로 종료된다. 판례. 주주총회에서 이사나 감사를 선임하는 경우 선임 결의와 피선임자의 승낙만 있으면 피선임자는 대표이사와 별도의 임용계약을 체결하는지와 상관없이 관계없이 이사나 감사의 지위를 취득한다. 판례. 주식회사의 감사는 회사의 필요적 상설기관으로서 회계감사를 비롯하여 이사의 업무 집행 전반을 감시할 권한을 갖는 등 상법, 기타 법령이나 정관에서 정한 권리와 의무가 있다. 권한과 의무가 있다.
감사는 이러한 권한과 의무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다하여 이행하여야 하고 이에 위반하여 그 임무를 해태한 때에는 그로 인하여 회사가 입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주식회사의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은 대표이사의 업무 권한인 일상 업무에 속하지 아니한 중요한 업무에 해당하여 이사회 결의가 필요하다고 보아야 한다. 법원이 상법 제366조 제2항에 따라 총회 소집을 구하는 소수주주에게 회의의 목적 사항을 정하여 총회의 소집을 허가하면서 소집 기간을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은 경우 소수주주는 소집의 목적에 비추어 상당한 기간 내에 총회를 소집하여야 한다. 따라서 총회 소집 허가 결정일로부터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도록 총회가 소집되지 않았다면 소집 허가 결정에 따른 소집 권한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멸된다. 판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의 정관은 해당 조합의 조직, 기관, 활동, 조합원의 권리, 의무관계 등 단체 법적 법률 관계를 규율하는 것으로서 공법인인 조합과 조합원에 대하여 구속력을 가지는 자치법규이다. 따라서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의 단체 내규를 규율하는 자치법규인 정관에서 정한 사항은 원칙적으로 해당 조합과 조합원을 위한 규정이라고 봄이 타당하고 조합 외부의 제3자를 보호하거나 제3자를 위한 규정이라고 볼 것은 아니다.